엄마, 오늘도 저번에 이어서 멘사문제 제가 만든 거 풀어보실래요?
음, 어, 어. 강현이가 만든 멘사 스타일의 문제?
응.
알았어.
멘사 유형 문제.
멘사 유형 문제. 그래. 강현이가 오늘도 만들었어요?
네.
어, 그래, 알았어. 엄마가 한번 풀어볼게. 기대되네. 오늘은 어떤 문제가 될까나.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이건 또 무슨 문제고. 이거는 알 듯도 하고, 모를 듯도 하고. 이게 뭐냐? 이게 뭐냐? 난이도는 중이네. 중짜리 문제. 중짜리 문제인데 뭐가 이래 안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오냐. <laughs> 미치겠네. 이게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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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바뀌었는데, 근데 막 숫자도 나와. 근데 마지막 이 물음표의 숫자를 구하는 거네. 여기가. 그러면 이 규칙을 찾아내야 하는데, 보자. 뭐를 했더니 633이 나오고, 어머, 뭐를 했더니 숫자 1? 뭐가 1밖에 안 나와? 갑자기? 그 다음에 뭐를 했더니 551이 나오고, 또 뭐를 했더니 물음표 여기를 구하는 건데, 보자. 삼각형에 숫자 A가 들어가 있네? 삼각형에 십자가가 들어가 있네? 삼각형에 무가 들어가 있네? 아, 그건 아닌가? 삼각형에, 아니 사각형에
삼각형에 9가 들어가 있다고요?
우, 우, 모음 우가 들어가 있다.
무가 아니라 T인데요.
T야?
이건 A고.
아, 이건 A고 T고, 아, 그러네. 알파벳이니까 알파벳이 들어가 있구나. 우우우우우 하는 줄 알았지. A. 아, 그러면은 근데 이거 십자가는 뭐, 잠깐만, 십자가의 알파벳이,
십자가가 아니라 플러스예요.
아, 고마워. <laughs> A 더하기 T 하니까 633.
그 다음부터는 혼자 풀어보세요.
아, 그러면 이거는 B 빼기 W란 소리네. B 빼기 W는 1. 뭐가 1밖에 안 나와.
그 다음에 T 빼기 D 하니까 551. V 더하기 Z. 무슨 알파벳이 나오는 문제네. 알파벳하고 근데 겉에 도형이 있어. 항상 보면은 이게 도형에도 힌트가 있겠지. 그러면 도형이 의미하는 바가 삼각형이란 말이야. 삼각형. 삼각형 A. A는 일단 숫자로 따지면 첫 번째니까 알파벳 1이니까 1. 그런데 A 1. 1 더하기 그건 아닐 거고. 삼각형의 A. 삼각형의 A를 했더니 뭐가 얘보다냐. 그 다음에 B. B 빼기 W는 1. B에서 W 빼는 게 뭐. 사각형은 또 뭐고. 뭐가. 근데 이게 더하기 빼기에도 또 도형이 있단 말이야. 뭔 도형들이 이래 많아. 더하기는 더하기인데 삼각형이니까 3배로 더하는 건가? 그럼 곱하기 3을 의미하는 건가? 더하기 3이 아니라 이거는 곱하기 3을 의미하는 건가? 그럼 이건 사각형의 빼기니까
10%에서 꼬였다. 그렇게 하면 안 나와.
꼬였다. 그래 안 나와? 엄마 도저히 모르겠다. 힌트 한 가지만 주세요. <laughs> 뭐지? 뭐지?
도형 알파벳을 곱하지 않고 계산하는 건데 지금
도형 알파벳을 곱하지 않고 더하는 건데
곱하지 않고 이 둘을 그러니까 배열한다는 소리겠지.
배열을 한다.
그것은
삼각형의 3과 A의 1을 어떻게 조합을 한다. 그러면 31인가? 31? 삼각형의 3과.
거기까지 맞았어. 30일. 여기는 31은 맞아.
아, 그래?
근데 그 후에가 더 어려워 사실.
이게 31. 31에다가
생각해봐.
더하기를 뭘 하니까 T인데 T는 알파벳으로 몇이냐? 아이고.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20번째네? 그러면 아까 31과 보자. 31 더하기 T는 아까 20번째라고 했는데 근데 20에다가 여기가 또 삼각형이란 말이야. 그러면 삼각형이면 320인가? 아, 잠깐만. 그러면 아까 이게 31이 아니라 300 몇 정도 아닐까? 그러면 300.
이제 거의 다 나오긴 했다.
최종 나와 있는 게 633이었으니까 633에서 요 숫자 320을 빼보자.
95%.
그러면 313. 그럼 여기가 313이라는 숫자가 나오도록 하면 된다는 얘기 아니야? 아닌가? 아닌가?
난 몰라.
아닌가? 난 몰라. 313이 어떻게 나올 수가 있을까?
잘 생각해봐.
313. 삼각형은 3. 아니, 삼각형은 여기 3.
거기 부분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야, 이제. 95% 했는데.
1은 A의 1이 되면 되고, 313이라는 숫자를 분석을 해보자. 이거는
거의 다 나오긴 했는데.
A의 1이 되었고, 삼각형의 3은 3이 되었고, 삼각형. 그럼 요 3은 뭐냐고. 3, 3, 3, 3, 3, 3, 3, 3. 아, 그럼 일단 다음 문제로 넘어가자, 가보자. 아까
그래봤자 또 똑같은 거가 생길걸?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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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는 요거는 2지.
그래봤자 또 똑같이 사각일걸.
이고 사각이니까 사각은 4. 그러면 420 뭐 몇인가? 뭐 아무튼 420 몇
40.
에다가 빼기 W는 몇이야? 아유 힘들어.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아유, 어디까지 썼어? 잠깐만, 다시, 다시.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23번째인가? 23번째. 23인데 사각형이니까 423.
이건 우선 맞긴 맞았어.
근데 이게 1이라면 그럼 여기가 424가 돼야 되는데 4. 이게 왜 4냐고. 이것과 이것은 무엇이요? 앞에 삼각형은 벌써 들어갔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사각형 벌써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요 4와 요 3은 대체 뭐냐고. 이걸 알아야. 일단 그래. 여기 거는 일단 모르겠고, 그 다음 줄에 보면은 1, 2, 3, 4, 5. 그 다음 줄에는 오각형이네. 오각형이니까 500. T가 아까 20에 2.
또 여기도 똑같이 그 오류가 생겨.
뭐가 들어가고 빼기. 이게 더하기 빼기.
520.
예.
아, 5.
어떤 도형이 있단 말이야, 여기에.
응.
지금 요 도형이 있단 말이야.
그것을 생각해봐야 해.
이 도형이 이게 문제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가 그러면 나오겠다. 여기 삼각형이니까 3이고 이거 사각형 4이고 이거 오각형이니까 5인가?
이제 다 나왔다.
그러면 5. 근데 뭐 또 얘는 또 왜 밑줄이 또 그려졌어?
자, 응?
얘는 또 5.
밑줄이 들어간 게 아니야. T에 된 게 아니고 I야, 이건.
아!
아, I가 몇 번째인지 또 봐야 돼.
나 T로 그럼 잘못한 거야. 아! T가 아니고 I였어. A, B, C. 다시 해야 되잖아. A, B, C, D, E, F, G, H, I. 아, I는 금방 나오네.
조금만 해도 돼.
9. 근데 오각형 했으니까 500, 9, 10, 5.
95
그 다음에 여기에 오각형이 돼 있으니까 여기 5가 되나? 5, 5, 5, 5, 거의 된 것 같아.
빼기
빼기 사각형이니까 4에 그 다음에 사각형에 4, 그 다음에 D니까 A, B, C, D.
4D.
사각형에 4니까 44가 되나?
그걸 일일이 다 세냐.
그러면 44. 엄만 세야 돼. 그러면 551. 그럼 앞에 것도 나오겠다. 앞에 것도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다. 그러면 앞에 거 다시 해보자.
거기는 그것만 되면 돼.
그래.
여기서 313이 나왔어야 했었잖아.
잠깐만. 3, 1, 3.
맞잖아.
3이라는 건 여기 삼각형이 이게 여기로 들어가서 3 됐고, 이 삼각형이니까 3에, 아니, 300으로 들어가고 T니까 아까 20. 그러니까 633이고, 요 밑에 요 문제는 맞네. 사각형에 400 들어가고 B니까 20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사각형이 들어가 있으니까 부호에 고개 여기로 들어가서 4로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이니까 400 들어가고 W니까 23 들어가서 1 되고. 아, 그럼 이제 문제 풀면 마지막 되겠다. 요것만 풀면. 그러면
여기는 조금 복잡해. V가 10까지 세는 거 아니야.
일단 오각형이니까 일단 500이라는 100의 자릿수는 들어갔고,
100이 아니라 1000일 수도 있다.
이거 대단한 힌트를 주는데요. 인심이 후한 백강현이.
대단한 게 아니다.
엄마가 무지하게 헤맬까봐.
무지하게 헤매는 게 아니고 엄마가 지금 잘못 알고 있잖아 지금.
그래? 잠깐만.
무조건 500이지 않을 수도 있어.
A, V. 수 있어. 그래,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된다.
조금 힌트를 주자면.
그 말이지. 주자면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Q. 아, 이건 손가락이 말이 안 된다. <laughs> 다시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그럼 써봐.
써야 되겠다. 진짜. 엄마 써야 되겠다.
V는 꽤 많이 가.
A, B, C, D, E, F, G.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쓰면 다 해결될 거를. A, B,
그러게. E, F, G, H, I. 아유, J를 잘못 썼대요.
K.
J.
여긴 1이고 2고 3이고 4이고 5고 6이고.
J.
J.
A, 2, 3, 4, 5, 6, 7, 8, 9, 10. 10개씩 끊어서 해보자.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N, Z까지 다 써놓고 시작하자.
K. V 나왔다.
아유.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이다.
그래. 그러면 쭉쭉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쭉 요래 됐어.
여기도 쭉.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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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여기도 쭉, 쭉, 쭉.
에이, 됐어. 1이 되겠지. 여기는 2, 2.
여기서 1칸 더 가니까 20이지.
아, 그러네. 20이네. 그렇게 따지면 되네. 0, 1이지. 여기가 1, 1이지. 21이지. 거기에 옆에 있는 V니까 22지. 그러면 522. 522. 아니, 근데 아까 1000의 자리가 될 수도 있다 그랬어. 그럼 5000,
응. 여기에 뭐가 또 있잖아.
5000.
5.
아무튼 요거는 대충 모르겠지만 더하기에, 아, 여기 또 여기에 보면은 또 오각형이 있으니까 더하기에 이거 끝에 자릿수로 들어가야 되니까, 아, 그럼 5225가 되겠네.
응.
아닌가?
맞아.
맞아?
응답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Z 세야 돼.
Z 또 세야 돼.
Z는 그러면은 22, 23, 24, 25, 26, 26번째네. 그러면 26인데 앞에 육각형이니까 626.
26. 응.
그러면 아유, 엄마 계산해봐야 돼.
626. 1 올라가고 5 나오고 8, 5, 580, 아, 5851.
응?
정답 나왔어요. <laughs> 와, 재밌는 문제다.
맞았습니다.
다음 문제 들어가겠습니다.